네, Xin chào các bạn. 14강 Tôi muốn gửi thư đến Hàn Quốc. 저는 한국으로 편지를 보내고 싶어요. 우체국에서 할 수 있는 말들 또 단어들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패턴의 3번 보시면은 Bưu kiện này cân nặng bao nhiêu가 있습니다. 이 bưu kiện은요, 소포라는 뜻이었죠. này는 이, 그, 저 할 때 이라는 뜻이고요. 뒤에서 앞으로 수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소포는 cân nặng, cân nặng 하면은 무게가 나가다라는 뜻이에요. Bao nhiêu 얼마나 많이라는 뜻이죠. 이 소포는 무게가 얼마나 나가요? 얼마나 많이 나가요? 라는 뜻으로 무게를 물어보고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무게가 나가다 cân nặng이라고 하고요. 우체국에서 살 수 있는 것들 한번 볼게요. 우체국을 베트남어로 어떻게 쓰죠? Bưu điện이라고 씁니다. 우체국을 베트남어로 bưu điện이라고 합니다. 우표를 볼게요. Tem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báo và tạp chí, 잡지하고 신문도 우체국에서 많이 팔거든요. 베트남은요. Báo 하면은 신문, và 그리고 tạp chí 하면은 잡지라는 뜻입니다. Bưu ảnh 하면은 ảnh 자체가 그림이에요. 사진이죠. 그래서 엽서는 bưu ảnh 하고요. 편지지. Giấy는 종이라는 뜻이고요. việt은 쓰다라는 행위. 그 다음에 thư는 편지예요. 편지를 쓰는 종이. 뒤에서부터 해석하면은 편지를 쓰는 종이죠. 그래서 편지지라고 합니다. 봉투는요, phong bì라고 하고요. 전화카드도 많이 팔아요. 베트남에서는 아직 핸드폰 많이 쓰는데 그 심을 여러 개 끼워서도 쓰고 하거든요. 그래서 thẻ는 카드를 뜻하고요. Điện thoại는 전화였죠. 전화카드 thẻ điện thoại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체국에서 여러 가지 것들 살 수 있고 국제전화도 예전에는 많이 걸고 했어요. 그래서 이 단어들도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패턴의 4번 볼게요. Giá는 가격이에요. Gửi 보내다, 보내는 가격. Bưu phẩm, bưu phẩm이나 bưu kiện이나 똑같은 소포라는 뜻입니다. Quốc tế는 국제라는 뜻입니다. 국제우편, 국제소포 보내는 가격이 여기까지 끊고요. 뒤에서부터 해석하면 돼요. Càng ngày càng đắt입니다. Càng ngày càng은 구문으로서 날이 갈수록이라는 뜻입니다. Đắt 하면은 비싼이라는 뜻이죠. Ngày càng 또는 càng ngày càng 이라는 아주 많이 쓰이는 표현이고요. 날이 갈수록 이라는 뜻으로 베트남어에서 쓰입니다. Đắt 하면은 비싼이라는 뜻인데요. 반대말 rẻ 하면은 가격이 싼입니다. 날이 갈수록 가격이 싸다. Ngày càng 또는 càng ngày càng rẻ라고 쓸 수도 있어요. 여기를 보시죠. Càng càng 구문을 계속 볼 건데요. Càng A, càng B라고 하면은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A 하면 할수록 B 하다라는 뜻이고요. 너무너무 굳어져서 아예 굳어진 표현, 관용 표현은요. Càng ngày càng이 있어요. 날이 갈수록 뭐뭐 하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Càng ngày càng 날이 갈수록 càng ngày càng trẻ 날이 갈수록 어려진다. 또는 càng ngày càng đẹp 날이 갈수록 예뻐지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구문을 쓴다면 càng, càng học 공부하면 할수록 càng hay 재미있다 이런 식으로 써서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는요. càng càng 구문을 쓴다는 거 계속 보면 될 것 같아요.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다음 편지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세요. 좀 긴 문장이 나와 있는데 한 번씩 보도록 할게요. Chị Hoa thân mến입니다. Chị Hoa, 호아는요 이름이에요. 사람 이름. Chị를 썼기 때문에 여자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Thân mến 하면은 편지 쓸 때 누구누구에게, 친애하는 누구누구에게, 그래서 친애하는 호아 씨에게 라고 했습니다. Tôi 나는 muốn 원하다, viết 쓰다, 편지, thư, cho chị 당신에게 편지를 쓰기를 원하다, nhiều lần 여러 번. Nhiều lần 은 nhiều는 많은 이란 뜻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편지를 쓰기를 원했습니다. Nhưng 그러나 tôi 저는 bận quá 아주 바빴어요. bận은 바쁜이란 뜻이에요. Tôi 저는 ở Việt Nam 베트남에 있은 지 một tháng 한 달 rồi 됐어요. Và 그리고요. Tôi 저는 đang 뭐뭐 하는 중이에요. Dần dần 하면은 점점이란 뜻이에요. Làm quen với 뭐뭐에 익숙해지다. Cuộc sống 생활, 삶이에요. Ở đây 여기에. Tôi 저는요. Ở 머물렀어요. Một khách sạn 하나의 호텔이요. Nhỏ 작은 호텔에 머물렀어요. Gần 가까운 Hồ Tây. Hồ Tâi는요. 서호 호수예요. 서쪽에 있는 호수란 뜻이고요. 하노이에서 아주 유명한 호수예요. 호수 주변에 있는 호수 가까이에 작은 호텔에서 머무르고 있어요. Mỗi ngày tôi 매일 tôi 저는 phải đi 가야 합니다. Xe đạp 자전거로 가야 해요. Đến 어디까지요? Trường 학교까지요. Trước 우선 먼저 저는요. Tôi 저는 sợ 두려웠어요. Đi xe đạp 자전거로 가는 게 두려웠어요. Vì 왜냐하면 phố 거리예요. 하노이. 하노이 거리는 đông lắm 아주 붐볐어요. Nhưng 그러나 bây giờ 지금 tôi 저는요. Không sợ nữa 더 이상 두렵지 않아요. Chị có khỏe không? 잘 지내세요? Thôi 됐어요. Tôi 저는요. Xin 신청해요. 또는 어떤 정중한 말을 할 때 xin을 쓰죠. Ngừng은 멈추다예요. Bút 하면은 펜이에요. Ở đây 여기에서 펜을 멈출게요. 즉 그만 쓸게요. 이런 뜻이고요. Mong 바랍니다. Nhận 받다. Thư 편지 받기를 바래요. Của chị 당신의 편지 받기를 바래요. Sớm 빨리요. Thân 친애하는 친한 해위가 썼어요.
1번 문제 보세요. Ai viết cho ai입니다. 누가 viết 쓰다, thư 편지를 쓰다, cho ai 누구에게 썼나요? 편지 쓴 사람은 해미가 썼죠. 그래서 해미가요. Viết 편지를 썼어요. cho 누구에게 썼어요? Chị Hoa, 호아 씨에게 썼어요. Chị Hoa, 호아 씨에게 썼습니다. 2번 문제 볼게요. 해미는요. Đã làm quen với 뭐뭐에 익숙해지다예요. Cuộc sống 생활에 익숙해지다. Ở Việt Nam 베트남의 생활에 익숙해졌나요? 아니면 아직인가요? 라고 물었어요. 해미는 làm quen 익숙해지다, cuộc sống ở Việt Nam rồi. 점점 생활에 익숙해졌죠. 점점은 베트남어로도요. Dần dần이라고 써요. 네, dần dần. 그 다음에 3번 tại sao 왜 trước đây 예전에 해미는 sợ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đi xe đạp 자전거로 가는 걸 무서워했어요. Vì 왜냐하면 앞서서 본다면 trước đây 해미는요. Sợ, 여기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trước đây tôi 저는 sợ 무서웠다, đi xe đạp 자전거로 가는 게 무서웠다. 이유가 나와요. Phố Hà Nội, 하노이 거리는 đông lắm 아주 붐볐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 대답도 vì 왜냐하면은 phố Hà Nội, 하노이 거리, phố Hà Nội, phố Hà Nội, 하노이 거리는 đông 붐비는 아주 붐볐기 때문이에요. 라고 이유를 쓰면 되겠습니다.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써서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값이 쌀수록 좋아요. 뭐뭐 하면 할수록 뭐뭐 하다. Càng, càng 구문이었죠. Càng giá 가격이 rẻ 싸면 쌀수록 càng tốt 좋습니다. 라고 썼고요. 소설 외에도 시 읽는 것도 좋아한다. 뭐뭐 외에도 할 때는 밖 외부에 해당하는 ngoài를 쓰는 거죠. Ngoài tiểu thuyết 하면은 소설, 소설 외에도 또는 tôi 저는 cũng 역시 또한 thích 좋아하다, đọc 읽다, thơ 하면 시예요. 시 읽는 것을 좋아합니다. 3번 Nhà Trang으로 편지 한 통 부치고 싶어요. Tôi 저는 muốn 원해요. 보내다 붙이다 동사는요. Gửi 동사를 씁니다. Gửi một bức thư입니다. Một은 숫자 1이죠. Thư는 편지예요. 근데 이 bức이라는 건 뭐였어요? Bức이라는 거는 베트남어에서 직각으로 이루어져 있고 평평한 것을 뜻할 때 쓰는 종별사였어요. 그래서 một bức thư 하면은 편지 한 통을 말합니다.
Đến 어디 어디까지, 냐짱까지 가는 편지 한 통을 보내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이 과에서는 우체국에서 쓸 수 있는 단어들, 그 다음에 뭐 편지글을 읽는 방법 해서 봤는데요. 여러분이 한 번 더 보시면서 복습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강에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Xin chào các bạn.